오늘 1과 3분의 2이닝 던지면서 홀드를 기록한 임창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일단 인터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나지현 해설위원이 할 말이 있다고 하니까.
임창민 선수 오늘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네.
제가 약간 퍼포먼스를 준비했는데 잠깐 들어봐 주세요.
아, 네.
창민아 생일 축하한다!
<laughs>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네.
친구로서 또 운동을 같이 해가지고 제가 이런 퍼포먼스를 준비해봤는데
아,
음악까지 준비를 하셨어요.
네, 음악까지 준비했습니다.
네, 나지한 의원 참 열심히 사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거 우리가 원하던 그림이 아니에요. 지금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임창민 선수 일단 오늘 생일에 또 뜻깊은 호투로 홀드도 기록을 하셨는데 소감부터 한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오늘 팬분들이 또 생일 축하 커피를 보내주셔가지고 좀 조용히 넘어가고 싶었는데 소문이 다 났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올라가는 김에 조금 뭐라 해야 될까, 긴장을 했다고 해야 하나?
<laughs>
좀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다행히 결과가 좋게 돼가지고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왜 조용히 보내고 싶으셨어요?
아, 어릴 때부터 그 있어요. 생일이라고 말하면 그날 무슨 일이 생겨요. 항상. 그래서 자기 입으로 말을 하지 않았어요. 항상 친구들이. 네.
그렇군요.
네네.
<laughs>
사실 임창민 선수 생일 때마다 정말 좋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오늘 경기 시작 전에도 이제 임창민 선수의 기록이 나왔었는데 설마 오늘까지도 잘 던질까 싶었거든요.
네. 네.
근데 역시나 또 잘 던져줬습니다. 그런 의미가 좀 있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더 집중을 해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나 잘 던지는 이유가 있었네요.
아, 네.
요즘 임창민 선수 투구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일단 사과부터 할게요.
네.
제가 일단 중계를 할 때 스플리터 구사율이 떨어졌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스플리터 구사율이 높아지면서 좋은 투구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점이 좋을 때와 안 좋을 때 좀 차이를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오프 스피드 볼이 조금 투구 밸런스가 좋아야지 움직임이나 제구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런 부분이 좀 안 좋아서 좀 그 부분을 안 썼는데 오히려 그 부분이 더 결과가 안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오늘도 멀티 이닝을 던졌습니다.
네. 네.
중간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상황에 올라가고 싶고 좀 편한 상황에 올라가고 싶고 그리고 어떤 뭐 이제 고참 선수라든지 이렇게 지금 웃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 좀 올라가고 싶은 생각들이 있잖아요.
네.
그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이거를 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타자가 찬스에 걸린다고 두려우면 야구를 하면 안 되죠.
네.
투수들도 마찬가지로 어려운 상황에 올라가지 않으면 쓸모가 없는 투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의미심장하네요.
네.
마치 교수님이 얘기해주는 강의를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laughs> 근데 저도 임창민 선수 뭐 제가 야구 중계하면서 인터뷰해본 선수들 중에 가장 좀 인상적인 인터뷰 대상이었고 항상 되게 깊은 생각을 갖고 계시다는 거 잘 알고 있는데 이게 후배들한테도 영향이 굉장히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후배들이 저한테 영향을 받는다기보단 제가 후배들한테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래요.
요즘 애들은 저희 세대랑 조금 교육 환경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laughs> 다 공교육을 다 받고 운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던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생각이 좀 남달라요.
아, 어,
근데 그 선수랑 공감을 하고 그 선수가 어떻게 야구를 관찰하다 보면 오히려 제가 야구하는 수가 좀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최근에 좀 후배들 중에 나한테 좀 깊은 영감을 줬던 그런 예시가 있을까요?
최근에는 조금 뭐라 해야 될까, 기술적으로 빼고 좀 야구에 대한 진정성, 감정 이런 걸 보고 좀 느낀 선수가 있는데, 좀 우리 팀에서 너무 그 선수를 언급을 많이 해서 또 언급하기 좀 미안하긴 한데 김영웅 선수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예. 네네. 아,
저번에 롯데전에 그때 김영웅 선수 마지막 타석 때 우중간에 깊은 타구를 타고 죽었는데 경기가 끝났는데 막 펑펑 울더라고요. 근데 제가 언제 저렇게 한번 열정적으로 야구한 적이 있었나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그때 한번 제가 제 자신을 보면 좀 반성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어, 그런 후배 뭐 하나하나에도 아직까지도 그렇게 좀 배우는 점이 있군요.
아무래도 열정은 선수가 가장 많아야 되는데 어쩔 때 보면 팬분들이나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야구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야구에 대한 열정이 더 높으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럴 때마다 보면 좀 반성을 하고 아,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구나라는 좀 생각을 다잡곤 합니다.
어,
네.
아.
아니 이렇게 진지한 사람한테 지금 창민아 생일 축하한다 했으니까 이게 되겠냐고요 이게.
아니, 이게 누가 시켜가지고, 저도 부담감이 상당히 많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지환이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예, 시리즈를 또 잘 마무리한 오늘 예, 팬들에게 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매번 경기마다 지금 매진을 기록하고 있는데 좀 대구가 이렇게 야구의 열기가 넘치는 도시인 줄 몰랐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성적이 그나마 좋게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화답하듯이 팬분들이 너무 사랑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선수들이 되게 동기부여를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들이 마지막까지 팬분들의 그 사랑을 보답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좋은 성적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일이니까 뭐 끝으로 더 하고 싶은 말 혹시 없으십니까?
아내가 좀 축하하라고 여기 왔어요.
네, 오셨군요.
<laughs> 네, 와가지고 좀 컨디션이 되게 안 좋은 상태인데도 어제 밤늦게 와가지고 또 오늘 야구장까지 와서 좀 경기를 지켜보고 가는데 좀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매년 매년 선수뿐만 아니라 가족들 다 힘들잖아요. 시즌을 치르다 보면 항상 지켜봐주고 해서 좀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네네.
네.
아유,
사랑해 하세요.
네, 사랑한다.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임창민 선수 앞으로도 계속 호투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고맙다.
고생했습니다, 창민아. 어.
<laughs>